섭씨 52도 지하 30m 깊이의 지옥. 중국 최대 건설사가 40억 달러를 날리고 철수한 카타르의 저주받은 터널. MIT 지질학과 교수도 독일 터널 전문가도 모두 입을 모았습니다.
이 암반층은 뚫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맨손으로 땅을 파기 시작한 건 다름 아닌 대한민국 기술자 5명이었습니다. 72시간 모래폭풍 속에서도 터널이 무너져도 절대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은 바로 대한민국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전 세계는 경악했습니다. 불가능을 깨부순 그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중동을 뒤흔든 한국 건설팀의 충격 실화 시작합니다. 이 영상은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되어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중국이 포기한 땅, 한국팀은 맨손으로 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2019년 카타르 도하에서 있었던 일을 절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 아침 7시 중국 건설사 대표가 저희 사무실로 급하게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죠. 이 프로젝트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오늘 철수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1년 동안 씨름하다가 결국 항복 선언을 한 거였습니다. 도하 지하철 2호선 건설 프로젝트 총 연장 23km, 사업비 무려 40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공사였어요. 문제는 지반이었습니다. 지하 30m 깊이의 암반층이 예상보다 훨씬 단단했거든요. 화강암보다도 단단한 규암층이 나타난 겁니다. 기존 장비로는 하루에 고작 2m도 못 뚫었어요. 이런 바위는 처음 봅니다. 중국 측 수석 기술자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다이아몬드 커터도 30분이면 부러져요. 저희 최신 TBM도 무용지물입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저희 회사는 한국 땅속을 30년간 파온 베테랑들이거든요. 서울 지하철 1호선부터 부산 도시철도까지 한반도의 복잡한 지질층을 모르는 게 없었어요. 한국의 지반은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화강암과 편마암이 복잡하게 얽혀있고 그 사이로 예측 불가능한 지하수맥이 흘러요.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카타르 교통부 압둘 장관 앞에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3개월만 시간을 주십시오. 장관이 의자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정말입니까? 중국이 1년 동안 수십억 원을 날리고도 포기한 프로젝트를요? 저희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가슴을 펴고 답했어요. 불가능은 우리 사전에 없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15명의 카타르 관료들이 모두 저희를 바라봤어요. 의심의 눈초리, 호기심 어린 시선, 그리고 약간의 기대감까지 뒤섞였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걸요. 이건 글로벌 건설 수주 경쟁의 최전선이었습니다. 중국이 일대일로 정책으로 중동 전체를 장악하려는 바로 그 시점에서 한국이 순수한 기술력으로 맞서는 치열한 싸움이었어요. 승부는 이미 시작됐죠. 하지만 진짜 궁금한 건 이거였습니다. 과연 진짜 실력은 누가 판단하는 걸까요? 자본의 크기일까요? 아니면 기술자의 피땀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저희는 도하의 뜨거운 사막 한복판에서 삽을 들었습니다. 맨손으로 말이죠. 중국이 포기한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전쟁이 시작됐어요. 정체불명의 여성 팀장이 이끄는 5명의 한국인. 팀장이 누구입니까? 카타르 현지 감독관 파리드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김미선 부장을 가리켰어요. 그 순간 파리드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눈이 크게 떠졌죠. 여성이 현장 팀장입니까? 여기는 중동입니다. 김미선 부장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되나요? 문제가 아니라. 파리드가 당황하며 머뭇거렸어요. 이곳 문화상 여성이 건설 현장을 지휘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김 부장의 경력을 알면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거예요. 서울 지하철 2호선부터 참여한 진짜 베테랑이거든요. 무려 28년간 한국의 모든 주요 터널 공사를 책임져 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녀를 아는 사람은 업계에서도 많지 않았어요. 늘 뒤에서 묵묵히 일만 했거든요. 저는 32년 전 아버지와 같은 현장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김 부장이 조용히 말했어요. 아버지는 서울 지하철 2호선 공사 중 터널 붕괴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현장이 숨막히게 조용해졌습니다. 저도 처음 듣는 이야기였어요. 그때 저는 21살이었습니다. 대학을 그만두고 아버지가 남긴 설계도를 밤새 들여다봤죠. 아버지가 왜 그 터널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는지 이해하고 싶었어요. 김 부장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단단했어요. 알고 보니 아버지는 터널 설계에 치명적인 오류를 발견하셨더라고요. 그걸 수정하려다가 사고를 당하신 거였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메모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기술자는 도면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일한다. 파리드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다른 현지 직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그 일 이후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았습니다. 한국의 모든 지하철 노선도에는 아버지의 피가 스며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제 차례입니다. 김 부장이 헬멧을 쓰며 말했습니다. 이 터널을 완성하는 것은 단순히 카타르를 위한 게 아닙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가 남긴 기술 유산을 세계에 증명하는 일이에요. 그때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해외 플랜트 진출이 아니었어요. 한국 기술자들의 DNA를 물려받은 치열한 승부였습니다. 파리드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정말 해낼 수 있습니까? 저희 팀을 보세요. 김 부장이 저희 5명을 가리켰습니다. 평균 나이 45살, 평균 경력 20해, 모두 한국 땅속을 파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진짜 질문은 이거였어요. 기억을 이어가는 것이 기술보다 더 중요할까요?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은 딸이 중국의 최신 장비를 이길 수 있을까요? 답은 곧 나올 예정이었습니다. 숨쉬는 TBM이라니, 이게 공사냐 명상인가? 이상합니다. 카타르 현지 기술자 아흐메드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한국 TBM이 소리를 안 내요. 일반적으로 터널 굴착기는 엄청난 소음을 냅니다. 중국이 쓰던 TBM은 하루 종일 귀가 먹먹할 정도로 시끄러웠거든요. 그런데 저희 장비는 달랐어요. 조용하죠? 김미선 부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게 한국식입니다. 저희는 독일에서 수입한 TBM을 완전히 개조했어요. 핵심은 열제어 시스템이었습니다. 도하의 지하는 여름에 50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기존 장비들은 과열로 자꾸 멈췄죠. 봐보세요. 김 부장이 제어실 모니터를 가리켰습니다. TBM 내부 온도가 실시간으로 조절되고 있어요. 화면에는 온도 그래프가 물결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사람이 숨을 쉬는 것처럼요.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죠? 아흐메드가 놀라며 물었어요. 한국의 여름을 생각해보세요. 저는 설명했습니다. 습도 80%의 기온 40도. 저희는 그런 환경에서 지하철을 파왔어요. 핵심 기술은 냉각수 순환 시스템이었습니다. TBM 내부에 혈관처럼 가는 파이프를 설치해서 냉각수가 계속 돌아가게 만든 거예요. 마치 사람의 혈액순환처럼요. 대단합니다. 아흐메드가 감탄했습니다. 이 TBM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랬어요. 저희 TBM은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작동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냉각 시스템이 강화되고 내려가면 다시 조절됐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김 부장이 말했어요. 진짜는 지금부터예요. TBM이 가장 단단한 암반층에 도달했습니다. 중국팀이 1년간 고전한 바로 그 지점이었어요. 커터헤드 교체 시간입니다. 김 부장이 지시했습니다. 일반적인 TBM은 커터헤드를 교체하려면 작업을 완전히 중단해야 해요. 하지만 저희 것은 달랐습니다. 회전식 커터헤드 시스템입니다. 저는 아흐메드에게 설명했어요. 작업을 계속하면서 커터를 바꿀 수 있어요. TBM이 천천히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드릴이 명상하는 것처럼 조용하고 리드미컬하게요. 믿을 수 없네요. 아흐메드가 중얼거렸습니다. 기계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다니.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TBM 개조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식 정밀 기술의 정수였어요. 빠르고 거칠게가 아니라 정확하고 지속 가능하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저희 TBM은 중국이 한 달에 뚫은 거리를 일주일 만에 뚫어버렸습니다. 한국인들이 마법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카타르 교통부 압둘 장관이 현장에 와서 말했어요. 그런데 정말 궁금한 건 이거예요. 기계도 감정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저희 TBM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섬세하게 반응하는 모습이요. 기술의 끝은 어디일까요? 타임캡슐 속 대한민국, 과거의 편지가 오늘을 안내하다. 공사 시작 3주차, 우리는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장님, 이거 보세요. 박준호 차장이 흥분한 목소리로 저를 불렀어요. TBM이 뚫고 지나간 터널 벽면에서 뭔가 반짝이는 게 보였습니다. 김미선 부장이 헬멧에 달린 라이트를 비췄어요. 금속 상자네요. 상자를 조심스럽게 꺼내자 표면에 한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1987년 대한민국 건설부 타임캡슐입니다. 저는 놀라서 말했어요. 여기가 예전에 한국 건설사가 작업했던 곳이군요. 상자를 열어보니 편지와 설계도가 들어있었어요. 편지 첫 줄을 읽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후배들에게 우리가 파지 못한 이 터널을 언젠가는 누군가 완성해주기를 바랍니다. 김종인 현장 소장, 김미선 부장의 손이 떨렸어요. 아버지 이름이에요. 뭐라고요? 김종인, 제 아버지 이름입니다. 김 부장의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편지를 계속 읽어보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1987년 한국 건설사가 도하 지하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했었어요. 하지만 중동 정세 불안으로 중단됐던 거였습니다. 아버지가 여기서 일하셨군요. 김 부장이 편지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중동 이야기를 하셨구나. 설계도를 펼쳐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현재 저희가 뚫고 있는 루트와 거의 일치했습니다. 32년 전 설계가 이렇게 정확할 수가. 박 차장이 감탄했어요. 편지 뒷부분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의 지질은 특별합니다. 지하 35m 지점에서 온천 수맥을 만날 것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온천 수맥. 저는 김 부장을 봤어요. TBM을 즉시 정지시키세요. 김 부장이 급하게 지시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TBM 전방에서 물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수입니다. 현장 직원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저희는 준비되어 있었어요. 아버지의 편지 덕분에요. 방수 시스템 가동. 김 부장이 명령했습니다. 미리 준비한 차수막이 터널 벽면에 설치됐어요. 물이 새어나오는 걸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카타르 감독관이 말했어요. 어떻게 이걸 예상하셨죠? 김 부장이 편지를 보여줬어요. 아버지가 알려주셨어요. 32년 후 딸에게요. 그날 밤 저희는 작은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타임캡슐을 발견한 그 자리에서요. 김종인 소장님께. 김 부장이 편지를 읽기 시작했어요. 딸 미선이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이 터널을 완성하겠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묵념했어요. 한국인, 카타르인, 인도인, 필리핀인, 국적을 떠나서 모두가 한국 기술자의 헌정 정신에 감동받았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아흐메드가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요. 그런데 정말 궁금한 건 이거였어요. 기술이 남기는 건 성과일까요? 아니면 사람일까요? 32년 전 한국 기술자가 남긴 게 단순한 설계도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믿음이었다는 걸 그때 깨달았거든요. 진짜 유산은 무엇일까요? 72시간 폭풍 속 자원한 사인, 생존할 수 있을까? 공사 6주차, 저희를 시험하는 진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사하라 사막에서 모래폭풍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기상청에서 긴급 연락이 왔어요. 72시간 지속될 예정입니다. 모래폭풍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시속 120km의 바람과 함께 모래알이 총알처럼 날아다녔습니다. 지상의 모든 작업이 중단됐어요. 지하 작업도 위험합니다. 카타르 안전 담당자가 말했어요. 환기 시스템이 막히면 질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에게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공사가 3일 지연되면 전체 일정이 무너져요. 저희가 들어가겠습니다. 김미선 부장이 말했어요. 미쳤습니까? 안전 담당자가 소리쳤어요. 72시간 동안 지하에 갇힐 수도 있어요. 그럼 72시간 동안 일하면 되죠. 김 부장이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저와 박준호 차장, 이성훈 대리가 자원했어요. 4명이서 지하 30m로 내려갔습니다. 첫 번째 밤이 가장 힘들었어요. 지상에서 들려오는 폭풍 소리가 마치 괴물의 울음소리 같았거든요. 무서우세요? 이 대리가 저에게 물었어요. 무섭죠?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포기하는 거예요. 김 부장이 TBM을 점검하고 있었어요. 장비 상태는 양호합니다. 계속 진행하죠. 두 번째 밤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지상의 전력 공급이 끊어진 거예요. 비상 발전기 가동. 박 차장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연료가 제한적이었습니다. 12시간분밖에 없었어요. 조명을 최소화하고 TBM만 돌립시다. 김 부장이 결정했어요. 어둠 속에서 일한다는 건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어요. 헬멧 라이트만으로 작업해야 했거든요. 세 번째 밤, 환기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래가 흡입구를 막은 거예요. 산소 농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 대리가 측정기를 보며 말했어요. 그때 김 부장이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TBM을 역방향으로 돌려요. 뭐라고요? TBM의 송풍 기능을 이용해서 환기를 만들어요. 터널 굴착기를 거대한 선풍기로 쓴다는 발상이었어요. 위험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성공했어요. TBM이 만드는 바람으로 신선한 공기가 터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72시간 후 폭풍이 그쳤을 때 지상팀들이 터널로 내려왔어요. 살아계시는군요. 아흐메드가 달려와서 저희를 안았어요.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김 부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72시간 동안 200m를 더 뚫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죠? 카타르 교통부 관계자가 물었어요. 저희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답했습니다. 극한 상황에서 더 강해져요. 하지만 그때 정말 궁금했던 건 이거예요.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하는 기술이란 과연 존재할까요? 왜 저희는 72시간 동안 지하에 갇히면서도 일을 멈추지 않았을까요? 답은 다음 날 알게 됐습니다. 왕세자를 구한 한국인, 진정한 동맹이 탄생한 순간, 폭풍이 지나고 사흘 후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왕세자 전하가 현장을 방문하신다고 합니다. 카타르 교통부 압둘 장관이 급하게 연락했어요. 타밈 빈 하마드 왕세자, 카타르의 실질적 지도자였죠. 그런 분이 갑자기 지하철 공사 현장을 보겠다고 하니 모두 당황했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저는 물었어요. 폭풍 중에도 공사를 멈추지 않은 한국팀을 직접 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왕세자가 도착했을 때 저희는 평상시대로 작업하고 있었어요. 특별히 꾸미지 않았습니다. 이곳이 그 유명한 터널이군요. 왕세자가 말했어요. 영어가 유창했습니다. 김미선 부장이 현장을 안내했어요. 전하, 이쪽으로 오시면 TBM을 보실 수 있습니다. 터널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이었어요. 갑자기 큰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지진입니다. 누군가 소리쳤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카타르에는 지진이 거의 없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근처 건설 현장의 발파 작업 때문이었습니다. 터널 붕괴 위험. 박준호 차장이 경고했어요. 그 순간 왕세자 일행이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보디가드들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어요. 터널 안에서는 그들의 무기도 무용지물이었죠. 하지만 김 부장은 달랐습니다. 모두 TBM 쪽으로. 김 부장이 침착하게 명령했어요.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터널의 구조상 TBM이 있는 부분이 가장 튼튼했거든요. 강철 프레임과 콘크리트로 이중 보강되어 있었으니까요. 전하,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저는 왕세자의 팔을 잡고 TBM으로 피했어요. 진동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터널 입구 쪽에서 흙덩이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먼지가 자욱하게 일었죠. 인명구조 시스템 가동. 김 부장이 소리쳤어요. 저희가 미리 설치해둔 비상 시스템이 작동했습니다. TBM 내부에 산소 공급 장치와 통신시설, 그리고 응급의료 키트까지 완비되어 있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하나요? 왕세자가 놀라며 물었어요. 저희는 최악의 상황을 늘 염두에 둡니다. 김 부장이 답했어요. 30분 후 진동이 멈췄을 때 저희는 무사히 빠져나왔어요. 믿을 수 없습니다. 왕세자가 말했어요. 방금 전 여러분이 제 목숨을 구해주셨군요. 그때 왕세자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진짜 존경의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세계 각국의 건설 현장을 많이 봤습니다. 왕세자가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이런 안전 시스템을 갖춘 곳은 처음이에요. 안전은 기본입니다. 저는 말했어요. 사람이 다치면 모든 게 무의미해지거든요. 왕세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한국이 왜 건설 강국인지요. 그날 저녁 왕세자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카타르 한국 기술교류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왕세자가 말했어요. 한국의 안전기술을 카타르 전체에 도입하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설 계약을 넘어선 일이었어요. 두 나라 간의 진정한 동맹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숫자로만 판단한다면 중국이 더 크죠. 왕세자가 말했어요. 하지만 신뢰는 행동으로 증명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궁금한 건 이거예요. 우정을 증명하는 방식이 뭘까요? 숫자일까요? 아니면 행동일까요? 그 답을 저희가 보여준 것 같았어요. 무너지는 터널, 폭파만이 살 길이었다. 공사 마지막 주 저희 앞에 최대 위기가 닥쳤습니다. 대변사가 발생했습니다. 지질조사팀 김철수 박사가 급하게 뛰어왔어요. 얼굴이 창백했죠. 터널 끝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지하 공동이 발견된 거였어요. 길이 50m, 높이 15m의 거대한 빈 공간이었습니다. 이런 공동은 지질조사에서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김 박사가 말했어요. 문제는 그 공동이 터널 구조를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거였어요. 언제 붕괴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즉시 공사를 중단하세요. 카타르 안전감독관이 명령했어요. 하지만 공사 중단은 곧 프로젝트 실패를 의미했어요. 개통식이 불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상황이었거든요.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압둘 장관이 절망적인 목소리로 물었어요. 김미선 부장이 지질도를 오랫동안 들여다봤어요. 그리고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터널을 폭파해야 합니다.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놀랐어요. 지하 공동을 인위적으로 붕괴시켜서 다시 메워야 해요. 김 부장이 설명했어요. 그래야 안전한 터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쳤습니까? 안전감독관이 소리쳤어요. 3개월간 공사한 터널을 폭파한다고요? 부분 폭파입니다. 김 부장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문제가 되는 50m 구간만요. 이건 엄청난 도박이었어요. 자칫하면 전체 터널이 무너질 수도 있었거든요. 다른 방법은 정말 없나요? 저는 물었어요. 없습니다. 김 부장이 단호하게 답했어요. 포기하든지 아니면 다시 뚫든지 둘 중 하나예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진짜 기술자의 모습이구나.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폭파 허가를 요청하겠습니다. 압둘 장관이 말했어요. 하지만 카타르 정부에서는 반대했어요. 너무 위험하다는 이유였죠. 그럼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김 부장이 말했어요. 뭘 책임진다는 거죠? 폭파에 실패하면 저희가 모든 손해를 배상하겠습니다. 40억 달러짜리 프로젝트의 책임을 진다는 말이었어요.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확신하십니까? 왕세자가 직접 전화를 걸어왔어요. 확신합니다. 김 부장이 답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32년 전에 남긴 설계도에 이미 대비책이 있었거든요. 그때서야 모든 게 이해됐어요. 김종인 소장이 남긴 설계도에는 지하 공동대처 방법까지 적혀 있었던 거예요. 이틀 후 폭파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김 부장이 말했어요. 5, 4, 3, 2, 1, 쿵. 거대한 폭음과 함께 땅이 흔들렸어요. 먼지가 가라앉고 나서 확인해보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하 공동이 완전히 메워졌고 터널 구조는 오히려 더 튼튼해졌어요. 성공입니다. 박준호 차장이 소리쳤어요. 모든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카타르 사람들, 한국 사람들, 그리고 다른 나라 직원들까지 모두가 함께 기뻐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은 이거였어요. 포기할 것인가, 뚫을 것인가? 그 순간의 선택이 모든 걸 바꿔놓은 것 같았어요. 용기란 무엇일까요? 지하철이 아닌 사람을 남긴 한국팀. 6개월 후 도하 지하철 2호선 개통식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역사적인 날입니다. 왕세자가 연설대에 섰어요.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였죠. 첫 전동차가 터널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감격했어요. 중국이 포기한 그 터널을 저희가 완성해낸 거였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성과는 지하철이 아닙니다. 왕세자가 계속 말했어요. 한국 친구들이 저희에게 남겨준 건 기술이에요. 개통식 후 특별한 발표가 있었어요. 카타르 기술교육원을 설립하겠습니다. 압둘 장관이 말했어요. 한국식 건설 기술을 중동 전체에 전파할 거예요. 이건 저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어요. 김미선 부장을 초대 원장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왕세자가 말했어요. 김 부장이 깜짝 놀랐어요. 저를요? 당신의 아버지가 32년 전에 심어놓은 씨앗이 이제 꽃을 피울 때입니다. 그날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됐어요. 카타르에서 한국 기술을 배우려는 젊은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선생님, 한국의 비밀이 뭐예요? 카타르 학생 아흐마드가 김 부장에게 물었어요. 비밀은 없어요. 김 부장이 웃으며 답했어요. 포기하지 않는 것뿐이죠. 1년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카타르 기술교육원 졸업생들이 사우디아라비아, UAE, 쿠웨이트로 파견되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 기술이 중동 전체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압둘 장관이 보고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유럽 기업들이 카타르 기술교육원에 연수를 요청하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독일 지멘스에서 TBM 기술을 배우러 오겠다고 하네요. 김 부장이 말했어요. 이제 한국이 기술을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 가르치는 나라가 된 거였어요. 5년 후 저는 카타르를 다시 방문했어요. 도하 지하철을 타고 시내를 돌아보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지하철역마다 작은 표지판이 붙어 있었어요. 이 구간은 대한민국 기술로 건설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자랑스러운 건 따로 있었어요. 아저씨, 한국 사람이시죠? 지하철에서 만난 카타르 청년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도 한국 기술을 배웠거든요. 지금 리비아에서 터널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 청년의 이름은 무하마드였어요. 김미선 부장의 첫 번째 제자였죠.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세요. 기술자는 도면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일한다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저희가 남긴 건 지하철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는 걸. 32년 전 김종인 소장이 남긴 정신이 딸 김미선을 거쳐서 이제 중동의 젊은 기술자들에게 전해지고 있었어요. 무하마드 씨, 앞으로 계획이 뭐예요?
저는 물었어요. 아프리카로 갈 예정이에요. 그곳에도 터널이 필요하거든요. 한국의 기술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요. 그때 정말로 깨달았어요. 진짜 강대국이 남기는 건 건물이 아니라 교육이라는 걸. 식민지가 아니라 동반자를 만드는 게 진정한 힘이라는 걸요. 지금도 어딘가에서 한국 기술을 배운 사람들이 터널을 뚫고 있을 거예요. 그들이 바로 우리의 진짜 유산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와 감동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